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두 자리 자연수. 자, 밑줄 칠게. 풀라는 게 일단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n의 무슨 값? 최대값. 그럼 다시 중요한 건 이 말. 얘를 만족시키면서 두 자리 자연수야. 그지? 그럼 생각을 해봐. 두 자리 자연수는 일단 누구부터 시작하면 돼? 제일 큰 놈이 구십구. 그 다음 누구? 구십팔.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. 그지? 맞냐? 근데 얘를 만족하면 될 거니까 누구 배수여야 돼? 어, 사의 배수니까 구십구 안녕 이렇게 하면 된다고. 이해됐습니까? 구십팔 안녕, 구십칠 안녕. 그러면 제일 큰 게 일단 누가 후보 되는 거야. 요렇게 하면 된다고. 요까지 됐음? 그러면 구십육, 그 다음 구십이, 팔십팔, 팔십사 이렇게 내려가면 되는 거 맞지? 근데 두 번째 조건을 보는 거예요. 한번 볼게요. 소인수 개수가 이거 하려면 소인수분해 해야 되겠지. 개수가 몇이 돼야 된다고? 세 개가 돼야 된다고. 그러면 확인해봐. 구십육부터 소인수분해 한번 확인해보면 간단하게 해볼게. 구십육이야. 그럼 반드시 사로 소인수분해가 되겠지 일단. 그지? 사로 될 거니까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. 그럼 사로 해보면 너는 사, 일은 사, 사, 이, 팔, 사, 사, 십육 되는 거 맞아요? 따라서 너 봐봐. 너 이가 두 개. 그러니까 할 필요 없죠. 소인수 어차피 이가 있으니까. 너는 육, 사, 이십사잖아. 맞아요? 천천히 해볼게. 육, 사, 이십사. 육은 또 누구? 이, 삼이니까 소인수는 이랑 삼밖에 없지? 굳이 써줘 볼게. 한번 써줘 보면 너는 이의 제곱이지. 너도 뭐가 되는 거야? 이의 제곱이지. 그럼 이가 총 몇 개? 다섯 개 있는 거 맞아요? 그럼 너는 이렇게 쓸게. 너는 이가 다섯 개. 그리고 삼이 하나지. 그러니 소인수 동그라미 치면 소인수가 몇 개 나왔다는 뜻이야. 그러니까 너는 답이 될 수 없다 이거야 지금. 그럼 다시 봐. 선생님 여기서 또 너네한테 또 계산 팁. 아, 소인수 구할 때 이나 사나 팔이나 십육이나 이런 놈들은 어차피 이의 거듭제곱이지. 그럼 여기는 소인수가 누구밖에 없는 거야. 이의 거듭제곱이니까 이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신경 안 쓰겠다 이거지. 느낌 옴? 그러면 두 번째 해볼게. 일단 얘는 후보 탈락입니다. 그죠? 구십이 가봐. 구십이 가면 너는 또 사로 해볼게. 사로 하시면 사, 이, 팔, 사, 삼십이 되는 거 맞아요? 이십삼 더 이상 안 나눠지지. 그러니까 너는 아 뭐야 사 곱하기 이십삼일 거니까 소인수가 이십삼하고 이밖에 없지. 그러니 너도 소인수가 몇 개? 두 개니까 너도 탈락. 이해됐나요, 요거? 팔십팔 해볼게 얘들아. 팔십팔 하시면 팔십팔일 거니까 너는 사로 하시면 이십이 되는 거고 이십이는 이 곱하기 십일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니까 어차피 너도 팔로 나눠볼게요. 바로 이렇게 보여줄게. 팔은 어차피 이의 세제곱이니까, 그지? 이렇게 된 거 맞아요? 그러니 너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십일. 또 소인수 몇 개? 두 개. 이해됐죠? 그러니까 소인수 개수가 두 개란 뜻이야. 그 마지막 팔십사. 팔십사 해보시면 사로 하시면 사, 이, 팔, 사, 일은 사. 어? 이십일 딱 보니까 삼, 칠에 이십일이지. 어머, 하나 더 생겼지 이제, 그지? 보이니? 그러면 너는 보이니? 이 제곱 삼 곱하기 칠. 정답 얼마?
팔십사.
어렵지 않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